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이명 환자분들을 진료하다가 보면 참 여러 가지 종류의 영양제를 잘 챙겨 드시고 계세요. 흔히 챙겨 드시는 영양제가 아연, 비타민 B군, 오메가3 같은 영양제들은 잘 챙겨 드시던데 의외로 비타민 D를 잘 안 챙겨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명 환자분들이 비타민 D를 꼭 챙겨 드셔야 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비타민 D를 드시거나 주사를 맞으실 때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비타민 D의 혈중 농도입니다. 검사지를 보시면 검사센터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30에서 100 정도의 비타민 D 레벨을 정상 레벨이다 라고 설정하고 있는데, 저는 환자분들에게 비타민 D의 혈중 농도를 70 내지 80 정도로 유지하시라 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흡수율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똑같은 용량의 비타민 D를 드시더라도 실제 혈액 검사를 해보면 혈중 농도가 차이가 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주사를 맞으시거나 영양제를 드시더라도 가끔은 혈중 농도를 체크해서 나의 혈중 농도가 70에서 80 정도로 유지되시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명 환자분께서 비타민 D를 챙겨 드셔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비타민 D는 칼슘의 대사에 작용합니다. 칼슘은 뼈를 단단하게 하기도 하고요, 심장의 박동을 유지하기도 하는데, 이런 칼슘의 대사에 문제가 생겼을 때 뼈에 있어야 되는 칼슘이 몸 안으로 나와서 몸을 석회화시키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이렇게 뼈를 떠난 칼슘은 혈관벽을 딱딱하게 하는 동맥경화의 원인으로 작용이 되기도 하고 근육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명 환자들은 귀로 통하는 혈액의 순환이 좋아야 되는데요. 이런 칼슘의 대사에 문제가 있을 때 혈관이 딱딱해져서 이명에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의 농도를 70 내지 80으로 유지를 해서 칼슘의 대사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비타민 D 제제를 드실 때 비타민 D뿐만 아니라 비타민 K2가 같이 들어있는 제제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골밀도뿐만 아니라 골강도도 더욱 단단하게 하고 혈관성 질환의 예방에도 비타민 K2가 같이 작용하기 때문에 비타민 D와 K2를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 비타민 D는 대사성 질환을 개선하는 작용을 합니다.
한마디로 인슐린의 민감도를 비타민 D가 높이는데요. 인슐린의 민감도가 올라가면 인슐린이 조금만 나와도 혈당이 쉽게 떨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당과 중성지방의 농도가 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명 환자분은 비타민 D의 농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 비타민 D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대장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많은 논문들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장내 환경의 개선으로 에너지 공급도 원활해지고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장내 환경의 개선을 위해서 비타민 D의 혈중 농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이명 환자분이 비타민 D를 잘 챙겨 드셔야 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칼슘의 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두 번째, 인슐린의 민감도를 높여서 대사성 질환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내의 환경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명 환자분들일수록 더욱더 비타민 D를 잘 챙겨 드셔서 이명의 조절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